좋은 아침입니다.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1절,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자, 비시디아 그 지방에 있는 안디옥에서 전도를 하고 교회를 세우고 또 박해에 의해서 움직인 바울과 바나바 일행이 도달한 곳은 이고니온이라는 도시였습니다. 자, 이곳에서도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는데요. 2절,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자, <clears throat> 하지만 또 여기도 역시 진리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또 대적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악감정을 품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악한 소문들을 가지고 백성들의 마음을 이제 선동하여서 방해하려고 했지요. 사단이 하는 첫 번째 무기가 거짓말 아닙니까? 거짓말로 선동을 했는데요. 하지만 하나님은 3절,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저들의 거짓말이 두 사도가 전하는 복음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이들이 복음을 전할 뿐 아니라 그 복음에 그대로 나타나는 표적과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말씀, 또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증거되는 당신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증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자 4절, <clears throat> 그 시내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를 따르는 자도 있느니라. 5절, 이방인과 유대인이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독하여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이처럼 이제 분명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죄사함과 의로움에 대한 복음, 그리고 그 복음을 증언하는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자 선명하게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복음에 순종하는 무리, 그래서 두 사도를 받아들이고 따르는 무리가 있는가 하면 또 이 대적하는 무리가 있게 되었고요. 대적하는 자들은 거짓말로 되지 않자 폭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독하고 돌로 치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진리가 들어가는 것마다 이제 이 빛과 어둠이 갈라지는 역사는 일어납니다. 진리가 진리인 한 가지 중요한 증거는 빛과 어둠이 갈라지는 것이고요. 이 순종하고 영접하는 무리와 배척하고 대적하고 거짓말하고 폭력을 쓰는 무리로 나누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바울은 어떻게 이 일 앞에서 대처합니까? 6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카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이 두 사도는 <clears throat> 이들의 박해 앞에서 이 장소를 피하여 도망할 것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때는 돌로 치더라도 물러가지 않고 맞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때는 또 이제 피하여 이제 다른 지역으로 옮길 때도 있습니다. 매번 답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묻고 또 순종하는 사실은 분별력과 겸손이 되게 필요하다는 것을 또 이 이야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옮긴 곳이 이제 루가오니아라는 지방의 또 루스드라 더베라는 성읍이었습니다. 가끔 우리가 이제 읽다 보니까 루가오니아라는 이름도 나왔고요. 또 우리 앞에서는 비시디아라는 이름도 나왔고요. 또 이제 뭐 갈라디아, 비시디아, 루가오니아 이렇게 이제 이런 이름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로 치면 뭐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이런 이제 그 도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뭐 안디옥 혹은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것은 우리로 치면 무슨 이제 뭐 원주, 충주, 예를 들어 뭐 그 춘천, 뭐 강릉 이런 식으로 이제 도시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루스드라와 더베 땅에서의 전도 내용을 보겠습니다. 7절부터 보겠습니다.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8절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지라. 9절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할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10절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자, 루스드라에서 일어난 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그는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바울도 그 앉은뱅이를 주목하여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앉은뱅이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보고 치유했습니다. 아무에게 치유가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에게 있었던 구원받을 만한 믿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이것은 우선은 진리를 경청하는 모습이었겠죠. 그가 바울이 말하는 것을 경청하여서 듣고 있는 모습을 보고 바울이 주목했으니까요. 진리에 대해서 경청하는 모습이 일단 구원받을 만한 믿음의 시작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들었다고 하면 마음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그 진리를 받아들일지. 근데 진리를 받아들인다는 것은요, 진리의 가장 큰 대적이 내 자아거든요. 나를 부인하는 겸손, 그러니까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은 사실은 겸손입니다. 겸손하게 그 진리를 받아들이는 모습이 있었다는 뜻이지요. 교만하면 절대로 믿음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겸손한 자에게만 믿음이 들어가고요. 이 믿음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입니다. 진리에 대한 경청과 진리 앞에서의 겸손이 그에게 보이자 그에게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라고 선언하게 되었고요. 그러자 그에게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진리에 대한 경청과 진리 앞에서 겸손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고 해서 육신적으로 다 구원받는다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여러분들 결국 궁극적인 구원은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고요. 또 예를 들면 육신이 나았다가 영혼이 도리어 더 망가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잘 알 수 없습니다. 또 사실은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주님이 여러분들 예를 들면 건강, 그리고 부, 그리고 형통이 만약에 은혜라고 하면 건강하지 못한 약함, 또 부하지 못한 가난함, 형통하지 못하는 곤란들은 은혜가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도리어 더 유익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 구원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어떠할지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것은 주님께 맡겨드리십시오. 또 그리고 우리 그렇게 맡겨드린 사람마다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정말 최선으로 구원하셨다고요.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진리에 대한 경청과 진리 앞에서의 겸손은 우리가 꼭 갖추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킨 일은 의외의 사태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11절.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12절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13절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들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자, 그런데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자 막 의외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요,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그러니까 루가오니아가 아까 전에 이제 제 행정구역으로 무슨 도에 해당한다고 했죠. 이러면 충청도로 치십시다. 충청도 말을 제가 잘 못하는데, <laughs> 예, 잘 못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지역말로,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이렇게 이제, 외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믿는 최고신인 제우스와 또 헤르메스의 이름으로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부르고 이 바울은 헤르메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 그 시에 이제 제우스 신당이 있고 그곳에는 제사장들이 있는데요. 질투하고 감히 누구를 제우스라고 부르느냐, 헤르메스라고 부르느냐 이럴 것 같은데요. 그 신당에 있는 제사장들까지 소와 또 꽃다발을 만들어 가지고 와서 그 앞에서 제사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싫어하지만 눈에 보이는 사람을 예배하는 것은요, 심지어 여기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들도 금방 수긍하고 와서 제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숭배하는 게 우상숭배인데요. 우상숭배는 인간의 본성에 내재되어 있어서 쉽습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은 어쨌든지 거래할 수 있고 주고받을 수 있고 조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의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숭배하기를, 경배하기를 싫어하지만 우상숭배는 다들 좋아합니다. 이것은 또한 사탄의 방해이기도 하죠. 작전이기도 하죠. 사탄은 지금 거짓말로 모욕하기도 하고 폭력으로 위협하기도 했는데 이들이 굴하지 않자 이제는 그들에게 영광을 줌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그들을 변질시키려고 하고 있는 공격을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이 저들의 행동 앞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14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15절 이르되 여러분 이여 어찌하여 이 같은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 함이라.
두 사도는요, 이것이 즉각 얼마나 참담한 사단의 공격인지 알고 또 인간 속에 있는 죄성의 발현인지 알고 옷을 찢고 뛰어 들어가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우리는 너희와 똑같은 사람에 지나지 않고 우리가 너희들에게 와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이 복음은 무엇이냐고 하면 이 같은 헛된 일, 이같이 인간이 인간을 숭배하거나 인간이 피조물을 숭배하는 이런 우상 숭배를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유일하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전도를 보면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고 있는 유대인과 또 개종한 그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 앞에서는 구약을 가지고 있기에 구약의 핵심에 해당하는 죄사함과 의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예수를 소개하지만, 지금처럼 아예 유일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을 대해서 설교할 때는 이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그 하나님 앞에 이제 돌아오는 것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는 것 차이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16절부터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하나님이 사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온전한 복음이 계시되어지기 전인 그 시대에는 그들에 대해서 오래 참으셨고 그들의 길을 방임하셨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냥 막 내버려 두셨다는 뜻이 아니라 모르시지도 않고 무관심하지도 않지만 오래 참으심으로 구원의 복음이 이르러서 그들 가운데 참된 구원의 빛이 비치기를 기다리고 계셨다고 하면요. 17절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지만 그런 시절 온전한 복음이 계시되어지지 않은 시대에도 이미 일반 은총을 통하여서 사실은 핑계할 수 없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비를 내리시는 일, 결실하게 하시는 일, 음식과 기쁨으로 만족하게 하시는 일을 통하여서 유일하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알려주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18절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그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 우리 일인데 그 하나님을 숭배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인간을 숭배하는 행위를 멈추라고 이렇게 자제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단은 핍박뿐 아니라 영광으로도 하나님의 사람을 무너뜨리려고 공격하고 있고요. 또 의외로 핍박보다 영광 앞에서 많은 사역자들이 무너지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정말 분별하고 이 복음을 복음대로 전하고 복음대로 누리고 복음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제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바울의 전도를 통해서 귀한 복음을 듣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분열이 일어나고 또 거짓은 거짓말로 또 폭력으로 복음을 방해하지만 하나님 참된 진리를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또 진리에 분명히 동반되어지는 표적과 기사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구원과 심판을 나누시사 구원받을 자를 구원하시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진리대로 알고 믿고 선포하며 진리의 편에 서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오늘 치유받은 앉은뱅이에 있었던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진리에 경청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진리 앞에서 겸손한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나 이 일을 통하여서 인간이 인간을 숭배하고 인간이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얼마나 쉽게 마음을 여는지를 보게 됩니다. 이런 우상 숭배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높이고 의지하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핍박 앞에서 무너지지 않더라도 영광 앞에서 무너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광야에서 무너지지 않더라도 가나안 땅에서 타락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하나님, 빈곤에 처하여도 부유에 처하여도 변함없이 주님만을 섬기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높이는 저희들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